안녕하세요. 딱 한권 일본어 능력시험 n1 총 삼 회분 모의고사 중 제일 회를 담당하게 된 강남 n1 강사 황지영입니다. 지금부터 언어지식 독해 청해 해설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처음에 언어지식부터 들어가는데요. 일 파트에서 칠 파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사십다섯 문제입니다. 일 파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 파트는요, 한자 읽기 문제입니다. 자, 일 번. 子供の性格が歪んでしまうのは親の責任である場合が多い. 자, 여기서는 歪む, 아이의 성격이 비뚤어져 버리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 경우가 많다라는 뜻으로 歪む로 읽혔고요. 그 외에 자, 拒む, 睨む, 励む도 각각 좀, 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 参加者の思いがそのスローガンに凝縮されていた. 응축이라는 말은 조금 다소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응은 교, 그리고 축은 슈크로 읽히고 각각의 동사가 유명한데요. 凝る, 凝らす, 縮まる, 縮める를 읽히고요. 凝る 같은 경우에는 자동사로 듣기에도 많이 쓰이는 편이에요. 응기다, 응고되다, 열중하다, 빠지다. 혹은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공을 들이다, 신경 쓰다 뜻이 있고요. 우리가 많이 쓰는 어깨가 결리다, 알죠? 어, 이런 느낌으로 쓰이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縮まる는 자동사고 縮める는 타동사입니다. 자, 같이 알아두십시오. お配りした資料は前年度の論文から抜粋です. 발췌라는 말 자체가 어려운 말이죠. 한국말에서抜粋라고 했을 때는 답은 일 번이고요. 발자는 여러분 抜ける,抜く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息, 보통 우리 息로 읽었을 때는 보통 세련됨이라는 나형용사로 쓰이고요. 水라고 읽히면 명사로서 사물의 가장 높은 부분, 정수라는 뜻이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抜粋. 자, 사 번 現金輸送車からにおく円を強奪した犯人が捕まった 났어요. 강자가 強를 익히고 탈이 奪를 익혀서 답은 일 번이 되고요. 強奪 강자가 보통은요, 지오이 강이 자, 쿄를 익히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렇듯 強盗라든지 아니면 強情, 고집이 셈 혹은 強引, 강제적임이라는 것은 자, 強奪와 마찬가지로 強를 익히고 이 네 가지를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오 번 夕空は緩やかに赤から紫に変わっていた. 자, 저녁 하늘이요. 느긋이 천천히 자, 빨강에서 보라로 바뀌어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緩やか라는 나형용사가 나왔고요. 완만함, 느릿함, 느슨함이라는 뜻이고 緩い 이 형용사 있고요. 그 동사로서는 緩める와 緩む가 있어요. 그래서 뜻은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삼 번이긴 하지만 일 번, 이 번, 사 번을 본다면 자, しとやか라는 것은 정숙함, 단아함, 그리고 健やか, 자, 튼튼함, 건강함, 爽やか, 시원한, 상쾌함도 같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육 번 들어갔습니다. 人口は都市の規模を測る目安だ. 자, 이거는 일 급 단어이긴 한데요. 目安라고 읽히고 뜻은 목표나 기준인데 여기서는 기준으로 쓰였습니다. 자, 目安になる 하면 기준이 되다 혹은 目安を立てる 목표를 세우다라는 숙어가 있으니까 같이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자, 칠 번부터는요. 파트 이로 들어가면서 공란 외우기입니다. 얼마나 문맥 해석을 잘하는가 그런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는 해석을 해보면 일단은 자, 彼女の受賞に何々されて彼らは研究に励んだ라는 거예요. 수상에 어떠어떠한 것을 받아서 그들은 연구에 힘썼다라는 것은 여기 문제 상관없이 선택지 상관없이 자극받았다는 뜻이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것은 촉발, 触発가 좋겠죠. 어떤 것에 영향을 받아서 자극을 받아서 뭔가를 하게 되는 것. 근데 여러분 헷갈리는 것이 있죠. 反響. 이것은 반응에 가까워요. 어떤 것에 영향을 주면 그것에 반응만 있는 것이지 자극을 받아서 뭔가를 하게 될 때는 触発가 좋겠죠. 답은 이 번입니다. 그 외에 한례라든지 뭐 将来라든지 초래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익혀두십시오. 자, 팔 번 들어가겠습니다. もうななじゅうを過ぎたので店を息子に任せて何々することにした라고 나왔어요. 자, 칠십이 넘어서요. 가게를 아들에게 맡긴대요. 그리고 뭐 하기로 했다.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은퇴밖에 없어요. 근데 은퇴가 없어. 답은 일 번이죠. 隠居. 일본식 표현입니다. 隠居라는 것은 은거, 은퇴 혹은 뭡니까? 은퇴해서 집에 쉬고 있는 노인도 隠居라고 하니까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그 외에 脱退, 退役, 療 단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ベートーベンの第九を聞くと気持ちが 자, 다이 베토벤의 음악을 듣고 난데 기분의 변화가 드러나는 것을 나와야 되는데 기분의 변화가 있는 것은 하나 있죠. 和らぐ, 온화해지다, 온화해지다, 누그러지다는 뜻이에요. 기분이 누그러지는 거예요. 자, 그 외에 遮る 같은 경우에는 가로막다, 차단하다는 단어가 있고요. 그리고 定まる는 정해지다라는 자동사죠. 근데 触れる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자타동사를 함께 가지는 触る의 친구죠. 자, 触る는 타동사로 가지만 触れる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가요? 한자는 같지만 자타동사를 다 같이 가져요. 타동사로 갔을 때는 만지다, 건드리다의 느낌의 触る와 같지만 그 외에는 뭐예요? 접촉하다라는 뜻도 있고 언급하다라는 저촉되다 뜻도 있고 닿이다, 닿다라는 뜻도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話し合いや平行線を結論は次の会議へ持ち越されることになった。持ち越す는요, 가지고 넘어가는 거예요. 뭔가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을 못하니까 가지고 넘어간다는 것은 보류하다라는 내 단어이고요. 보류한다는 것은 평행선을 거, 거, 걸었기 때문이죠. 자, 평행선을 걷다라고 했을 때 해석상으로는 일 번과 이 번이 자, 답이 될 것 같지만 平行線をたどる라는 것은 숙어로서 외워두셔야 돼요. 평행선을 걷다라는 뜻이에요. 歩む는 추상적인 것을 그럴 때 그럴 수는 있긴 하지만 이것은 決まり文句です. 외워두셔야 됩니다. 平行線をたどる.たどる는 단독으로 봤었을 때는 우리는 뭡니까? 더듬다, 더듬어 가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たどり着くやっと到着するとき使う言葉です. 일단 たどる는 얘랑 세트이기 때문에 외우셔야 되고 그 외에 자, 歩む,指す,立てる 한번 보십시오.
자, 佐藤さんの余計な口出しで話が何々しまった 나왔어요. 余計な, 자, 쓸데없는 참견이에요. 그러면 이야기가 잘 됐을까요? 못 됐을까요? 못 되는 걸로 가야 되겠죠. 여기서는 이야기가 복잡해지거나 꼬일 때 쓰는 것이 있어요. こじれる라는 애가 있어요. こじれる는 일 급 단어로서요. 병이 악화되거나 복잡해지거나 이야기가 꼬이거나 복잡해지다. 아니면 마음 따위가 꼬일 때도 쓸 수 있는데요. 병이 악화될 때도 많이 쓰이는데 예를 들면 風邪をひいて, 그죠? 어, 그냥 놔뒀어요. 병원에 가지 않고. 아래가 뭡니까? こじれて 그것이 악화되어서 肺炎になった, 폐렴이 되었다라는 느낌으로 많이 쓰이거든요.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ひずむ 같은 경우는 아까 ゆがむ 나왔죠? ゆがむ 같은 경우는 마음과 형태가 비틀어졌을 때 다 쓸 수 있고요. ひずむ는 주로 형태가 비틀어졌을 때 많이 쓰는 아이예요. 한자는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자, 弾む라는 애는 튀, 튀다라든지 들뜨다라는 뜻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기출되어진 시험 문제에서는요. 話が弾む라는 말 써서 이야기가 꽃을 피우다, 이야기가 활기를 띄우다라는 숙어로도 많이 쓰이니까 알아두시고요. 滑る는 외적인 일 그룹 동사로서 미끄러지다 뜻이죠. 자, 십이 번. 仕事に対する彼女の何々な姿勢には頭が下がる. 자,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뭘까요? 문맥상으로 머리가 숙여진다라는 것은 존경스럽다라는 뜻이죠. 어떤 행동 때문에 그럴까요? 그녀의 ひたむきな姿勢には,ひたむき라는 것은 한결같은 자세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요? 고개가 절로 숙여지는 거죠. 자, 그 외에 無精라는 것은요, 게으름, 귀찮아함이라는 뜻이고요. かたくな라는 것은 완고함, 완강함인데요. かたくな는요, かたくな까지가 어간이에요. 만약에 완고한 성격을 하고 싶으면 かたくなな性格라고 해줘야 돼요. 나를 두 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無謀는 여러분 알다시피 무모함입니다. 자, 십삼 번. 彼は何々としばらくカバンの中を探ってようやくスマホを取り出した. 스마트폰을 꺼냈는데요. ようやく 겨우 꺼냈대요. 왜요? 잠시 동안 뒤졌겠죠. 뒤질 때 나는 소리. 자, 의성어는 뭘까요? 자, 고소고소, 바스락바스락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서 뭡니까? 바타바타처럼요. 톡톡 탁탁 파닥파닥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거는 또 후아후아 둥실둥실, 푹신푹신, 사쿠사쿠, 사박사박. 따로따로 뭡니까? 외워두시면 좋겠죠. 파타파타, 탁탁 치다라든지 아니면 뭡니까? 후아후아 떠있다, 浮いている, 사쿠사쿠 뭡니까? 사박사박 걷다라는. 뒤에 동사와 같이 合わせて 같이 붙여서 외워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자, 십사 번부터는 유효에 들어갑니다. 유효 같은 경우에는 줄그어진 것에 가장 어, 뜻이 비슷한 것을 찾는 것인데요. 어려운 것은 쉬운 거, 쉬운 거는 어려운 걸로 바꾸는데 平たく는 平たい로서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あの先生はいつも平たく説明する 했을 때 平たい는 평평하다라는 뜻도 있고 알기 쉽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알기 쉽게 설명한다라는 뜻이고요. 제일 가까운 것은 わかりやすく라고 해야 되겠죠. 자, 平たい 뜻을 알아두시고요. つまらない 시시하다 재미없다. 紛らわしい는 이 형용사로 헷갈리기 쉽다라는 뜻이고 くどい는 장황하다라고 알기, 알고 있는데요. 색이 뭐 칙칙하거나 맛이 느끼할 때도 같이 쓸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번. 干ばつによって農家は甚大な被害を被った. 甚大라는 거 심대한. 한국말도 좀 어려운 말이죠. 심대한. 그죠? 큰, 그죠? 그다란 피해를 입었다는 뜻이에요. 자, 심자가 심할 심자죠. 제일 가까운 것은 이 형용사에서 甚だし 삼 번입니다. 甚だし는 이천십오 년 용법 문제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甚だ 자체가요, 심자예요. 이렇게 쓰면은 甚だ에서 副詞, 즉 부사가 돼서 심이 매우, 甚だ遺憾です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甚だし는 심하다라는 뜻이고 甚大라는 것은 어, 심대한, 큰이라는 뜻이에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명사화시키면 甚大さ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우리가 가뭄 있죠. 이것도 干ばつ는 듣기에도 잘 나오니까 한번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외에 重々しい 같은 거 있죠. 엄숙하다. 그리고 物々しい 삼엄하다. 그리고 みすぼらしい 초라하다, 빈약하다라는 일 급 이 형용사도 같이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십육 번. ゴールを目の前にしてリタイアとは. 아, 골을 눈앞에 두고 퇴장하다니. 無念だ. 뭔가 모르겠지만 無念은 잘 모르겠지만 생각이 없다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悔しい예요. 분통하다, 분하다 뜻이에요. 제일 가까운 것은 삼 번이에요. 자, 無念이라는 것은 불교적 용어에서 봤을 때는 무념, 아무 생각 없는 무념의 세계를 얘기하지만은 이 우리 속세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로는 원통한 분함이고 일본식 표현입니다. 제일 가까운 것이 자, 悔しい였는데요. 그 외에 渋い라는 애가 있어요. 渋い라는 것은 떨다라든지 맛이, 아니면 차림새가 수수하다, 표정이 떨떠름하다라는, 동작이 매끄럽지 않다라는 여러 가지 뜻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あっけない가 나왔어요. あっけない는 싱겁다, 맛이 싱거운 게 아니고요. 뭐 사 대 영으로 싱겁게 져버렸다, 어이없다라는 동사 있죠. 呆れる. 어, 呆れる 어이없다라든지 혹은 あっけに取られる 해서 어안이 벙벙하다라는 아이와 세트로 알아두시면 좋겠죠. あっけない 어이없다, 呆れる 어이없다, あっけに取られる 어안이 벙벙하다. 자, 그 다음 もったいない는요. 여러분은 아깝다라는 뜻만 알고 있는데 もったいない 가분하다 뜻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십칠 번 ペンキで部屋全体を白く仕上げたら以前より広く見えた. 자, 仕上げる는요, 쉬운 단어이면서 잘 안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맨날 終える, 終わる라는 말 쓰지만 仕上げる라는 것은 마무리 짓다라는 타동사고요. 자동사로는 仕上がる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얗게 완성했더니, 마무리했더니 이전보다 넓게 보였다. 마무리했으니까 뭐예요? 저 完成させたら 완성시켰더니 라는 뜻이죠. 仕上げる 알아두시고요. 加工, 가공, 細工, 세공입니다. 공자가 쿠를 익히는 세공은요. 발음에 주의해 주셔야 되겠죠. 다음에 갑니다. 자, 십팔 번. 香織さんは身なりには無頓着だ. 身なり라는 것은 차림새, 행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는 조금 더 어려운 단어가 있지만 우리도 많이 쓰죠. 너는 왜 차림새가 그러니? 라고 하잖아요. 無頓着는 관심이 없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일 가까운 것은 뭘까요? 気にかけない. 気にかける가 신경 쓰는 거잖아요. 気にかけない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気를 이용한 관용구 같은 경우에는 듣기에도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일단은 다 외워두셔야 돼요. 나오는 족족. 자, 일단은 뭐예요? 気にかける는 신경 쓰다. 気にかけない는 신경 안 쓰다. 자, 気を抜く는 긴장을 늦춘데 気を抜かないでください. 긴장 늦추지 마세요. 라고.
気が燃える라는 애가 타다, 애를 태우다라는 気をもむ라고 하면 気をもむ, 気が燃える는 애가 타다라는 자동사 형태로 속이 타다라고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気が引ける라는 것은 恥ずかしい인데요. 기가 죽어서 부끄러울 때 쓰는 말이에요. 気が引ける. 자, 같이 알아주십시오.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주시면서 저 외우시면 되겠죠. 자, 십구 번. 人生では必ず一度はターニングポイントが訪れるものです。尋ねる訪れる 다 방문하는 거죠. 추상적인 것이 방문할 때는 訪れる고요. 터닝 포인트라는 건 전환점을 얘기해요. 이 중에서 가장 가까운 것은 뭘까요? 예, 이 번 転機입니다. 転機란 자체가요, 전환이 되는 시기를 얘기하죠. 자, 답은 이 번이지만은 발음상으로 중요한 단어가 있네요. 일 번 뭐요? 発端, 발단이에요. 보통 뭐예요? 発나 ハス로 발음되는 발자가 호수로 발음되는 발단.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나온 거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유, 자, 다시 읽겠습니다. 빨리 쓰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発足가 됩니다. 発足도 뭐 발족, 어떤 단체가 일어나는 것을 얘기하고요. 혹은요, 어, 상급에도 많이 나왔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 発作, 발작. 예, 시험에는 発端이나 発足가 일 급에 많이 나오겠지만 이 세 가지가 다 뭡니까? 호수로 발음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動機, 동기. 그리고 終局라는 것은 종국인데요. 여러분 종국 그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최후를 종국이라고 하죠. 한 번씩 한국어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순화해서 쓸지 잘 모를 경우에는 국어사전을 꼭 봐서요, 확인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십 번부터는 용법 문제고요. 용법 문제는 그 단어의 품사부터 확인하셔야 되고요. 동사라도 타동사인지 자동사인지, 자타동사를 다 같이 사용하는 건지, 열 개 이하의 뜻이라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자 한자라면 이게 스루동사인지 명사인지 나형사인지 부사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저기서는 동사니까 뜻이 뭘까요? 秘める 간직하다, 무엇을 간직하다, 내포하다라는 타동사죠. 자, 가장 알맞게 쓰인 문장은 뭘까요? 삼 번. 彼は心に秘めていた感情をあらわにした. 자, 마음에 간직하고 있던 그런 감정을 그대로 드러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대로라는 숨기지 않고 공연하게라는 뜻의 あらわ를 알아두시면 좋겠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즈와 한자가 같습니다. 이것을 露骨라고 해서 보면 로골이 되고요. 여기서 보면 あらわ가 됩니다. 단속으로 알아두시고요. 자, 일 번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アリバイがあったので疑いを何々ことができた. 아리바이가 있었으니까 의심을 어떻게 했어요? 풀어야 되겠죠? 晴らすことができた.疑いを晴らす. 그죠? 어, 우리 기분 풀다는 뭐예요? 気晴らし,気分を晴らす라는 말 쓰죠. 晴らす 풀다. 자, 이 번은요. 幼い子が可愛い仕草に思わず笑みが何々다. 어린아이의 귀여운 행동에 무심결에 뭐예요? 웃음이 흘러나온 거죠. 笑み, 그 다음 가 자동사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럼 뭘까요?
漏れるこぼれる가 좋겠죠. 漏れる는 새다라는 누설되다라는 뜻도 있지만 웃음이 새어나오다 혹은 こぼれる 넘쳐나다 뜻이지만 웃음이 나오다 뜻이에요. 만약에 이것을 を라고 썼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뭘 쓰면 된다? 浮かべる 쓰면 됩니다. 笑みを浮かべる 웃음을 띄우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사 번은 十分に策 대책을 뭐 할 다음에 練った上で 동사 타형 플러스 上で는 뭐만 다음이죠. 짠 다음에 행동으로 옮기자라는 거예요. 策を練る. 자, 이렇게 해서 바뀐 것들도 같이 확인하시고 어, 넘어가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格付け 등급 매김, 신용평가라고도 하죠. 어떤 문장이 가장 알맞게 쓰였을까요? 자, 일 번이죠. 農産物は厳しい基準に従って格付けされている. 농산물은요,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등급 매어지고, 등급 매겨지고 있다. 일 번이 적당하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委員会やろくにんのメンバーで, 그러니까 여섯 명의 멤버로 뭐? 構成されている 구성되어져 있다라가 좋겠죠. 삼 번 格付けするわけではないが一度も休んだことがない. 뭐 하는 것은 아닌데요. 한 번도 쉰 적이 없대요. 뭐요? 自慢するわけではないが. 자랑하는 것은 아닌데 한 번도 쉰 적이 없다. 사 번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何々した通りの結果になってとっても嬉しかった. 뭐? 요소, 요칸은 아니면은 예상 이런 게 나와야 되겠죠. 예상한 대로의 결과가 되어서 너무나도 기뻤다라는 거예요. 고친 문장도 한 번 더 확인. 자, 다음은 이십이 번 ほのめかす로 들어가겠습니다. 암시하다, 넌지시 나타내다라는 뜻인데요. 가장 알맞게 쓰이는 문장은 뭘까요? 자, 바로 사 번. 参加者の何人かが反対の意向をほのめかした. 자, 타동사이거든요. 참가자의 몇 명인가가 반대의 의향을 ほのめかした, 넌지시 암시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にじむ 있죠? にじむ 같은 경우에는 번지다 혹은 스며들다, 배다는 뜻이 있는데요. にじむ를 자동사를 타동사에 시켜서 にじませる로 하면은 나타내다, 엿보이게 하다라는 뜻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にじませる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にじむ라는 것을 にじませる 있죠. 얘는 번지다, 스며들다, 배이다 이외에도 엿보이다, 뭐뭇이 엿보이다, 나타내시다라는 뜻이 있는데 타동사를 시키려면 사역형으로 바꾸면 되니까 ほのめかす와 にじませる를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일 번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あの政治家は自分に非がないと,非はないと. 자신에게 잘못은 없다고 뭐? 公言してはばからない. 자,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はばかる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꺼릴 탄자인데요. 꺼리다, 저 거리끼다라는 타동사를 가지고 있고, 뭐 자동사로 위세를 뜻이다, 널리 퍼지다 뜻이 있는데 이것은 타동사로 쓰였고 동사 태형하고 같이 쓰였을 때 해석이 좀 어렵습니다. 何々てはばからない로 했을 때 뭐뭐 함에 거리낌이 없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좋아요. 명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を, は 아니면은 も를 써서 막 人目もはばからない, 이목도 신경 쓰지 않는다, 거리끼지 않는다라고 쓰이는데 동사 같은 경우에 言ってはばからない, 말함에 거리낌이 없다. 자, 여기서는 뭡니까? 文章並び라든지 갈로누키의 문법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신경 써 주시고요. 여기서는 公言してはばからない, 공언함에 자, 거리낌이 없다. 다음 두 번째, 彼はそんな約束した覚えはないと 그러한 약속한 기억이 없다라고 뭐했다? 言い張った. 言い張라는 것은 끝까지 주장하다는 뜻이 있는데 좀 나쁘게 말하면 꾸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삼 번. 彼は思いがけない質問に口ごもってしまった. 口ごもる라는 것은 머물거리다, 우물거리다 뜻이에요. 口ごもる라는 것은요, 우리의 말 더듬을 때도 많이 쓰거든요. 口ごもる. 자, 여기서는 우물우물거려 버렸다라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는 手はばからない도 알아두시고 言い張る 그리고 口ごもる도 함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みるみる인데요. 딱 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얘는 순식간에라는 거, 삽시간에라는 뜻이에요. たちまち 의미하고 닮아 있는데요. 제일 잘 쓰인 문장은 뭘까요? 네, 바로 일 번. 転覆した船はみるみる海に沈んでしまった. 전복한 배는요, みるみる 삽시간에 순식간에 바다로 가라앉아 버렸다 라는 거죠. 그럼 이 번은 어떻게 고치는 게 좋을까요? あの新婚さんはみるみるにも幸せそうだ. 이상하죠. 그 신혼부부는요, 남이 보기에도 よそ目にも幸せそうだ. 행복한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좋겠죠. 삼 번. 綿のような雲がみるみる浮かんでいる. 뭐요? 솜과 같은 그 구름이요. みるみる. 뭐요? ふわりと 두둥실 浮かんでいる. 두둥실 떠 있다가 좋겠죠. 그리고 사 번. 雪道に狐のものらしい跡足がみるみる続いている. 그러니까 눈길에요. 여우의 것인 것 같은 발자취, 즉 뭔가 발자국이 뭐 点々と続いている 점점이 뭐 이어져 있다가 좋겠죠. よそ目ふわりと点々と도 みるみる와 같이 알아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다음은 자, 이십사 번인데요. 자, 얘를 읽는 것은요, 物心라고 읽히고요. 그 사리 분별 혹은 철, 지각을 뜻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物心がつく에서 철이 들다, 세상 물정을 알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가장 알맞게 쓰인 문장은 이 번. 物心がついた時から両親は仲が悪かった. 철이 들 무렵부터 부모님은 사이가 나빴다. 가장 정답이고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何々にとらわれ. 뭐뭐에 사로잡혀서 상대의 배려가 없다. 상대에 대한 배려가 없대요. 뭘까요? 그쵸? 物欲にとらわれ. 무력에 사로잡혀서. 비슷한 뜻이지만 완전히 다른 느낌이죠. 그러니까 한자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는 아 저것도 무력일까라고 생각하시면은 무력을 쓸 때는 物欲가 맞다라는 걸 알아주시고요. 그다음 세 번째 삼 번 遊んでばかりいると何々が低下する. 놀기, 놀고만 있으면 뭐가 학력이 저하된다. 뭐 여러 가지로 넣을 수 있습니다. 말이 된다면 여러분도 바꿔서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彼は何々が早いから話がすぐに通じる. 얘기가 금방 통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頭の回転, 머리 회전이라든지 飲み込み, 뭐 이해력이 빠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제가 바꾸는 것이 뭐 무조건 정답이 아니고요. 여러분도 국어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겠죠. 그 다음 문장 갑니다. 자, 마지막 문제 互角. 자, 이자 한자인데요. 얘가는 호각이라는 뜻이고 엇비슷한 막상막하라는 뜻인데 좀 어려운 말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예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五分五分, 五分五分다 막상막하다라는 뜻이에요. 회화에서 이걸 많이 쓰긴 한데 어느 지식에서는 이자 한자도 많이 익혀두셔야 되겠죠. 가장 잘 쓰인 것은 바로 일 번. 両チームの互角のプレーで見応えある試合だった. 양 팀의 자, 막상막한 경기로 볼만한 시합이었다. 五分五分のプレー, 저 互角のプレー. 자, 그러면 이 번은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丸木の上で体の何々を保つのは難しい. 자, 동그란 그 통나무죠. 통나무에서 몸에 뭐를 유지하는 것? 즉, 均衡, 바란스죠. 균형이라든지 바란스를 지키는 것은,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자, 삼 번은 二つの角が, 그죠? 두 개의 각이, 각가, 그죠? 어. 等しい三角形は互いに何々である. 이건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그 설명이죠. 두 개의 각이 같은 삼각형은 서로 닮아 있다. 뭘 해야 됩니까? 相似である, 상사다. 그래서 닮았다라는 좀 어려운 이자 한자고요. 그 다음 사 번 がんは食べ物と何々がなつながりがあると言われている. 어떤 연관이 있다. 음식과 密接なつながりがある. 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요. 하는 겸사 뭡니까? 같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트 사를 마치고요. 그 다음 파트 오 문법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